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마트 이십사 이벤트 있어서 요거 좀 알려드리려 합니다. 요 간단하게 얘기해드리면은 비빔면을 사면은 구천오백 원 모바일 상품권을 주는 건데, 비빔면을 살 때 구천오백 원보다 적게 돈이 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마트 이십사 어플 열어줄게요. 자, 이마트 이십사 어플 들어가시고 이벤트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있거든요. 비빔면 이벤트 들어가시고 여기서 일단 쿠폰 받기를 눌러주세요. 쿠폰 받기를 누르신 다음에 아 그리고 비씨카드로 상품을 구매하셔야 돼요. 비씨카드로 스탬프 열 개를 적립하면은 구천오백 원 쿠폰을 주는 건데, 스탬프는 여기 있는 비빔면들을 사면은 찍힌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걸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삼양 사과 비빔면이 원 플러스 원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네 개 플러스 네 개를 사면은 오천팔십 원이에요. 그럼 오천팔십 원하고 여덟 개를 사는 거잖아요. 사 플러스 사니까. 그러면은 스탬프가 여덟 개가 찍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른 비빔면을 두 개씩 사버리면은 뭐 칠천이백 원, 칠천사백 원 요렇게만 돈이 들어간다. 뭐 그리고 배홍동 같은 거는 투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요거 여덟 개, 요거 세 개 해가지고 열한 개를 칠천사백팔십 원에 산다. 뭐 요런 거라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스탬프를 다 찍으면은 구천오백 원 모바일 상품권을 준다. 그래서 돈을 적게 쓰고 돌려받는 건 많고, 그리고 비빔면은 뭐 그냥 공짜로 받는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구매할 때 요 멀티팩으로 구매하지 말고 단품으로 네 개 플러스 네 개 요렇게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하는데, 그냥 멀티팩 쪼개가지고 단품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요렇게 있죠. 요렇게 단품으로도 사 플러스 사거든요. 사 플러스 사. 요렇게 사 플러스 사를 사도 스탬프가 여덟 개가 찍히는 거예요. 플러스 상품까지. 그리고 비빔면 두 개를 사면은 열 개가 찍히겠죠? 그리고 응모하기를 누르면은 어, 구천오백 원 모바일 상품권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쿠폰은 아까 응모하기를 해가지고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저 스탬프를 찍고 응모하기를 눌러야지 사용이 가능한 거고, 어, 저 이벤트에 참여를 안 하면 요게 팔월 십일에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참고하시면 돼요. 저 이벤트를 참여해야지 요 쿠폰을 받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제는 비씨카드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려야 될 게, 요건 제가 해봤는데 요 원 플러스 원이잖아요. 내가 이마트 이십사에 가면은 요게 여덟 개가 있을 확률이 크지가 않죠. 근데 네 개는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면 사 플러스 사잖아요. 그럼 요거 네 개를 어플리케이션으로 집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집어 넣고 결제를 하셔도 이벤트에 정상 응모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굳이 여덟 개를 가져갈 필요는 없다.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하면은 물론 돈 안 들이고 비빔면 가져갈 수 있죠. 근데 요 사과 비빔면 요게 맛이 있냐, 그게 중요하죠. 만약에 요거 맛 없어서 먹기 싫다 그러면 그냥 요런 진 비빔면, 뭐 팔도 비빔면 요런 걸로 열 개를 그냥 채우셔도 돼요. 투 플러스 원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열 개를 채워서 맛있는 비빔면을 사고 그냥 구천오백 원 상품권을 받으면서 내가 조금 돈을 내고 사겠다, 요런 마인드로 참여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제는 그냥 뭐 요렇게 열 개를 구매하시고 바코드 다 찍으시고, 그리고 통신사 할인 이마트 이십사 바코드 찍으시고 비씨카드로 결제를 하시면은 이벤트가 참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거 응모하기를 꼭 눌러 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참여가 되는 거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이벤트 참여하는 거는 사실 요거 제가 이전에 이마트 이십사 이벤트 참여한 거거든요. 그냥 요거랑 똑같은 형식으로 결제하시면 돼요. 요것도 제가 이마트 이십사 어플 적립한 거고 비씨카드로 결제한 거기 때문에 뭐 요걸로 보셔도 제가 볼 땐 괜찮을 것 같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 비빔면 내가 열 개를 사도 구천오백 원보다 돈을 많이 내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마트 이십사 가서 뭐 사과 비빔면 여덟 개, 뭐 아니면 열 개 뭐 이렇게 사서 구천오백 원 모바일 상품권 나중에 받으면 된다. 팔월 십일부터. 비빔면을 싫어하지 않는 이상은 뭐 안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제일 돈 안 쓰는 거는 요 사과 비빔면을 여덟 개를 채우는 게 중요한 거고, 내가 사과 비빔면이 싫다 그러면 그냥 요런 배홍동이나 진 비빔면으로 그냥 열 개를 채우면 된다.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댓글이 백 개가 달렸기 때문에 궁금한 거 많이 있을 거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